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의 주인분 우리 주님께서 신청해 주셨고요. 우리 주인분께서 약 6달 동안 모아온 크리스탈 88만 5,581개. 자, 우리 주인분께서는 새로운 전설 쿠키가 나올 때까지 존버존버 극존버를 하면서 모아오셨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중간에 클로티드 크림, 오이스터 이런 말도 안 되는 슈퍼 에픽들이 등장하면서 전설 쿠키들의 등장이 늦어진 바, 그래서 이렇게 88만 5천 개를 모으게 되셨다고 합니다. 자, 과연 우리 주인분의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이번이 총 세 번째 대리 뽑기입니다. 저번 다크카카오 뽑기 이후에 크리스탈은 6달, 그리고 무지개 큐브는 9달 동안 모았습니다. 목표는 이번 신쿠를 둘 다 5성 초월, 그리고 블랙펄 2성의 all skin까지 총 전설 애션 슈에를 20개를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리 뽑기 하는 날에 시험을 봤는데요. 92점이 평균으로 나왔으니까 아마 오늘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배려해주셨습니다. 오, 야, 92점, 2점이면은 이거 망해도 아니. 저번에 그 100만 개 크리스탈 대리뽑기 하고 나서 오랜만에 하는 88만 개 대리뽑기인데, 이게 저번에 100만 개 뽑았을 때는 약 20개, 그때 진짜 20개 뽑았거든요. 그때 20개 뽑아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의 아주 분노를 샀던 그런 적이 있었는데, 오늘도 한번 해보게 될 텐데요. 일단 심의 결정 2만 개도, 야, 심의 결정 2만 개는 좀 귀하네. 자, 오늘 그러면 시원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아니 뭐야, 야, 쿠키커터만 1000개가 넘게. 아니 오늘 그냥 풀 스킵으로 달려야 되겠는데. <laughs> 자, 일단은 우리 주인분 쿠키 상태는 지금 없는 쿠키는 블랙펄과 검볼다이버 정도가 있으시네요. 계정 주인인데 현질은 킹. 어휴, 뭐야! 시작이 좋아요. 자, 편집자님 위에다 정립 한 번만 해주세요. 바다요정 하나 정립 부탁드리고요. 그렇지, 그렇지. 블랙펄 쿠키도 잘잘 나오고 있고 좋다 좋다. 아, 근데 진짜 어휴!
숨결까지 얼려주마.
<laughs> 자, 서리여왕 하나 정립해 놔주세요.
더블 킬.
와, 근데 진짜 88만 개 진짜 이렇게 모으는 것도 힘들겠다. 이게 누누이 하는 말이지만 3,000개만 모이면은 누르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거든. 요즘 시대에 빨리빨리 한국인이, 그것도 재민이가 이게 88만 개 모은다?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 어, 뭐야? 여기서 떠? 픽업이면, 아, 이거 명함이면은 이거 그냥 블랙펄로 나오지.
법도 찾아온 거니?
오!
심해 속 고요를 느끼게 해줄게.
그만해. 우리 갈 길 멀어. 벌써부터 이렇게 막 나오면은 나 살짝 머리가 어지러워져. 아니, 아직 반에 반에 반도 안 뽑았어. 여러분 맞잖아요. 지금 저희는 지금 반에 반에 반도 안 뽑았어요. 이게 지금 크리스탈은 손도 안 댔다고 여러분들. 아니.
맞서 싸우겠어요.
지금 잠깐만요. 국제인정협회에서 나온 시청자분들이 이건 인정 못하겠다는데요? 공공님, 저는 국제인정협회 협회장 아들 재민인데요. 저는 이 대리뽑기 인정 못합니다. 바로 데브시스터즈에 고소 넣겠습니다. 하면서 지금 인정협회장에게 고소가 들어오는 우리 주인분의 계정. 사실 저는 그냥 단순히 뽑고 스킵하고 무화과 어서와라, 뽑고 어서와라, 뽑고 어서와라 이러고만 있는데 이게 나오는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아니 이게 전설이 벌써 크리스탈 단 하나도 안 썼는데 6개가 떠버렸어. 아니.
방심하지 마라.
이 정도면 오늘 하루 전 지구인의 운빨을 본인이 다 흡수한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정도의 냄새가 나요. 컷신 한번 보자고? 지금 100만 개 뽑는데 저보고 컷신 좀 봐달라고요? 아니 한번 봐줄게. 그래. 컷신 한번 볼 때가 되긴 했어. 아니 용커클은 왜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커크라? 그렇지. 자, 우리 시원하게 바다 한번 보고 가자. 바다는 한번 봐야지. 아우 비린내. 근데 너가 왜 여기서 나오냐? 좋은 질문이네요. 100만 개면은 현금으로는 얼마치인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크리스탈 패키지가 3만원에 12,000개를 줍니다. 약 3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 300만원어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아니 근데 나 배 타는 캡틴 캐비어가 보고 싶은데? 캡캐야? 배 타야지 배. 아니 뭐해? 그렇지. 배 한번 타줘야지. 용달마로. 아 용달마래. 용커클로. 아니.
힘들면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요.
아니 캡틴 캐비어를 보여달라 그랬는데 캡틴 바닐라가 나와버린. 아니 이게 어쩔 수가 없네. 이거는 짱구도 인정할 수밖에 없다 진짜로. 어? 이 뽑기창을 못 말리겠대 짱구도. 아 그렇지. 이제는 캡틴 캐비어 한 마리만 보자. 그래, 언제까지 조각으로만 나올래? 이제 바다에 있는 이제 블랙펄이 나오는. 그렇지. 드디어 보네 드디어. 구라안치고 이게 퓨어 바닐라보다 보기 힘들었어.
파도처럼 한 번에 몰아쳐라.
<laughs> 아니 요즘 나는 그 아래
내게 덤빈 거니?
근데 진짜 필요 없는 쿠키들은 쏙쏙 안 나오. 아니 진짜 필요 없는 넘버원 홀리베리만 안 뜨고 나머지만 다 뜨고 있으니까 이게 좀 열이 받긴 하네. 다른 쿠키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둠으로 사라져라.
자, 여러분들 딱 말씀드릴게요. 10마리 돌파했습니다. 80만 개 남은 시점에서 10마리 뽑아가지고 지금부터 단 한 마리도 못 뽑아도 괜찮은 상황이 나와버렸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한 마리 나와주면서 깔끔하게 초월 5성 달성 축하드립니다 우리 주인분.
진짜 바다를 보여주마. 정직하게 보답하겠습니다.
클로티드 크림 너도 있었구나.
더 멀리 보도록 해요.
아니 이게 심심하면 튀어나와요. 심심하면. 더 나올 거 생각하니까 더 배가 아파졌다고요? 내가 이렇게 계속 나온다 나온다 지금 인식을 박아놔서 그런지 애들아 더 이상 안 나온다. 이것 또한 이제 내 계정 주인인데요. 25마리 좀 뽑아주세요. 지금 이 상황에 그런 말씀을 하시면 지금 좀 논란이 됩니다 주인분.
아니야.
형, 나 진짜 배가 찢어질 것 같아.
쿠키는 참 순진해.
저도 몰라요 지금. 저도 지금 제정신이 아니라고요. 왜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늘상 있는 척 그냥 뽑던 거야. 뭐 늘 먹던 거예요 여러분들. 그 와중에 달성했고. 자, 일단 정상적인 계산 범주 안에서는 40만 개면 앞으로 4개는 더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까지 나온 게 17개니까 일단 21마리는 나올 것 같다. 아니 사실상 블랙펄 삼성은 확정이죠. 왜냐면은 그 블랙펄 뽑기에서 조각 2개.
어서와. 나약한 쿠키야.
아유 여러분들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방금 샤베상어였어요. 샤베상어. 근데 여러분들 한 가지 희소식입니다. 여러분들 한 가지 희소식은 있는 게 지금부터 안 뜨면은 20개는 못 채워요. 예, 이건 다행이지 않습니까? 아니, 않습니까 여러분들. 예, 더 이상 이제 안 나오잖아. 자, 다크초코 쿠키였습니다. 여러분들 다크초코예요. 다크초코. 방금 어휴, 눈설탕맛 쿠키가 나왔네요.
숨결까지 얼려주마.
<laughs> 어이, 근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렇게 뽑았는데 아직까지도 홀리베리는 안 나왔다. 자, 그만해. 그만해. 나 이제 더 이상 감당할 자신이 없어. 방금 바다요정이었냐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샤벨상어였잖아요, 샤벨상어. 어휴 그래 그래, 바다요정 어서와라. 어휴 그래 그래 그래, 퓨어바닐라 어서오고. 어휴 그래 그래, 서리여왕 어서와라. 어이 뭐야? 야, 나 무지개 큐브가 10만 단위 있는 건 처음 봤는데? <laughs> 이건 주인분이 좀 따로 뽑읍시다. 예. 여기선 안 뜨겠지? 여기서, 아예 여기서는 뜨겠어? 근데 블랙펄은 이미 5마리나 나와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한 마리 더 뽑으면 몇 개가 되는 거지? 이거 2마리 더 뽑으면 이게 4성이 되어버리는구나. 그거는 내가 좀 막아야겠는데? 아니. 4성 되면 데브가 살인자가 됩니다. 제가 죽을 거거든요. 아니. 아유 그러네요. 풀떼기 나와버렸네요. 아유 우리 시청자분들 목숨은 살려주네, 우리 데브시스터즈가.
도망쳐 보시죠.
퓨 에스프레소. 뭐 에스프레소 맛있는 거 일단 근데 이렇게 안 뜨는 와중에도 맛있는 쿠키들만 뜨고 있어. 근데 이게 진짜 좀 열받긴 하네. 아니 나는 진짜 빌고 빌고 빌어서 그렇게 떴는데 설마 여기서 아니 자, 100만 개 마지막은 아! 나 이거 알았다 얘들아. 여러분들 꿈이네. 주인분들 이거는 꿈과 같은 대리뽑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잠에서 깨어나서 현실 세계로 돌아갈 겁니다. 아니 이거는 유튜브에 올리면 노란 딱지가 붙겠는데? 계정 삭제합시다. 이 영상을 보고 댓글이 2000개가 넘어가고 그 댓글이 모두 계정 삭제해라로 도배가 된다면 주인분과 한번 상의를 해봐서 계정을 삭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분의 허락만 있으면은 삭제를 해보는 것도. 자, 오늘 일단 결과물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2 퓨어 바닐라, 4 다크 카카오, 4 바다요정, 그리고 3 서리여왕, 1 클로티드, 3 오이스터 쿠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펄 쿠키만 6마리를, 심지어 바다요정은 초월 3성을 찍어버리고 그냥 승급시켜달라고 난리 브루스네 브루스야. <laughs> 여러분들도 대리뽑기 맡기면 충분히 이런 결과물 쭉쭉 끌어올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좀 눌러주시고요. 안 누르면 이분처럼 안 나온다는 거 무조건 알고 계시겠죠? 그러면 안녕! 빠이!